안녕하세요. 꿀건달 원강효입니다. 꿀건달은 꿀이 아주 건강하고 달콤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 꿀을 위트 있게 이렇게 즐겁게 담아가고 있는 벌꿀 브랜드입니다. 아버지의 일을 돕게 된 계기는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어, 첫 번째로는 아버지께서 이렇게 오랜 세월 이어 양봉산업의 가치를 어, 저버리기 싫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렇게 국내에서도 좋은 꿀이 생산이 되고 꿀벌이 살아 숨쉰다는 걸 알려나가기 위해서 어, 아버지의 그 가치를 더 알려나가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네, 마지막으로는 이 양봉산업 이 세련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바꿔보고 싶었고, 그리고 마케팅부터 디자인까지 이런 브랜드, 저희 농가 브랜드의 가치를 키워나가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꿀건달스럽게 이렇게 위트 있게 즐거운 꿀 문화를 알려나가는 역할을 할 거고요. 사람들이 커피를 많이 소비하고 있잖아요. 어, 꿀도 약간 그런 커피처럼 하나의, 하나의 이런 식품 카테고리가 될 수 있도록 꿀을 알려나가고 꿀의 소비를 확대시켜 나가면서 어, 사람들에게 계속 꿀에 대한 인식을 개선해 나가고 싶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꿀과 벌에 대한 애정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 꿀벌처럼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꿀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